안녕하세요. 반도유보라 직영 이 팀 이영호 부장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어, 너무 생각지도 않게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어, 감사의 인사 겸 또 저만의 생각을 좀 녹여서 어, 남들에게서 들을 수 없는 그런 브리핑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신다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모델하우스 방문 시에 이영호 부장 찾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번에 그 동영상이 아주 멋들어지게 어, 홍보 영상이 나왔어요. 잠깐 보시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가 쉬는 시간, 제네바가 쉬는 시간, 베니스가 쉬는 시간, 포르투가 쉬는 시간. 시간이 있는 도시는 더 특별해집니다. 시간이 있는 일산 호수공원이 더 특별해집니다. 반도건설의 새로운 브랜드몰, 시간.
자, 어찌됐든 반도유보라 카이브 시간에 대해서 분양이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택한다면은 어떤 걸 분석하고 판단할지 여러분들을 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제가 이곳을 좋은 현장으로 선택하고 수년 만에 부동산 업으로 복귀했는지 짐작되실 겁니다. 자, 장항 반도유보라 카이브 앤 시간은 주상복합 아파트죠. 어, 주상복합은 대개 삼 종 주거지역에 들어서는 일반 아파트와 달리 각 지역의 일반 상업지역 이상에 보통 들어서게 되는데요. 상업지역은 주거지역에 비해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아 최유효 이용률이 가장 높은 땅이죠. 어, 쉽게 말해서 가장 넓고 또 높이 지을 수 있는 토지고요. 그 지역 내에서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진 비싼 토지입니다. 예를 들어 장항지구 내 최근 분양했던 제일 풍경채와 비교를 해드리자면 제일 풍경채는 삼 종 주거지이고요. 반도의 경우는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둘 중 어디가 더 좋냐고 질문하시는 분들께는 국토교통부에서 장항지구 내에 가장 좋은 입지를 상업지역으로 지정했으므로 반도의 입지가 훨씬 더 좋다라고 당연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지가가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으므로 분양가도 상대적으로 높아야 정상이겠죠.
이런 주상복합 아파트에 대해서 잘못 아시거나 오피 주복과 혼동해서 간혹 부정적인 눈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주상복합의 경우에 상업시설의 비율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아파트에 비해서 상업시설 부분의 전유부, 전유부 면적 비율이 높기 때문에 아파트의 지분 보유율이 상가에 비해서 다소 줄어들 수가 있다는 점이 약간의 손해보는 느낌은 들 수 있지만요. 땅 자체가 일반 아파트가 가질 수 없는 상업지역 지분이기 때문에 지가상 충분한 보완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상복합은 말 그대로 주거시설과 상업시설을 한 곳에 합쳐 접근성과 편리성을 극대화한 복합건축물인데요. 그만큼 이 둘은 공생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파트를 보시는 분들도 마-, 반드시 이 상권이 성공할 것인지, 또 상가를 보시는 분이라면은 반드시 이 주거 수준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먼저 어, 비율적인 측면에서 주택에 비해 상가가 너무 많다면 배후지가 약해서 상업시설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고, 상권이 죽어서 공실이 너무 많다면 아파트 또한 같이 죽어 보여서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공생관계가 형성되게 됩니다. 또 주택의 거주자들이 주상복합 오피스텔처럼 일에서 이 인 가구 수가 많다면 실거주보다는 임차인들이 많을 것이고, 임차료를 지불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소비 경제력이 약할 수가 있고, 또 혼밥 등 이런 개인 생활로 인해서 상가 활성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소형 오피스텔 주상복합 상가들이 상권 활성이 힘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 반면에 반도의 경우는요, 상가 대비 주택수가 일 점 삼 대 팔 점 칠의 비율로 거의 구십 퍼센트가 주택, 아파트로 형성되어서 비율이 상당히 이성적이고, 이상적이고, 또 최고 평수가 팔십사 타입이 육백십육 세대, 서른두 평이죠. 삼십사 평. 그 다음에 구십구 타입, 뭐 삼십팔 평에서 사십 평대, 이게 천칠십오 세대, 그 다음에 백칠십, 뭐 펜트하우스죠. 이게 세 세대로 중대형 평수 구십구 타입이 메인으로 이루어진 천육백구십사 세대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즉 사 인에서 오 인 이상 가족수가 상대적으로 많다라는 이야기죠. 가족이 많다는 건 가족 단위 식사가 많고 외식도 가족 단위로 하게 돼서 오피 복합 대비 상권 활성화가 두세 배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또한 장항반도의 경우에는요, 장항지구 내에 일산호수공원의 유일한 진입로를 인접해 있어서 단지 내 인구뿐만 아니라 호수공원 유입 인구를 상대로 하는 더블 상권을 형성합니다. 즉 장항반도는 주상복합 아파트의 최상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주상복합의 단점을 꼽자면 대부분 상업지역에 위치하다 보니까 주변이 다소 혼잡하고 건폐율이 높다 보니까 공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주거지역의 공지와 쾌적성이 떨어지는 곳이 많은데요. 이 장항반도 유보라의 경우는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근린공원인 일산호수공원을 인접지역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상복합의 단점 보완을 넘어서 엄청난 프리미엄을 제공합니다. 어, 보통 이런 근린공원 주변은요, 계획관리지역이나 또는 일종 주거지, 전용 주거지 이런 것들로 형성돼 가지고 저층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들이 들어서게 되는데, 장항반도의 경우에는 가까운 정도가 아니라 이 근린공원의 바로 옆 연접지가 상업지역으로 지정되는 것은 정말 이례적으로 보입니다. 또 사십구 층이나 되는 초고층 아파트라니요. 이런 역세권 아파트는 전국 어디나 있지만 호수공원에 인접한 사십구 층 아파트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뭐 지하철역에서 십 분 이상이라 좀 멀다, 역세권이 아니라서 자꾸 역을 기준으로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은 이 역세권이냐 뭐 공세권이냐의 취향 차이의 문제이지 현 입지의 진짜 가치를 볼 줄 모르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변에 직접적으로 인접해 있는 주상복합의 상권입니다. 어, 좋은 곳을 보며 좋은 음식을 먹으러 우리는 강원도니 양평이니 찾아다니죠. 근데 내 집 아래, 내 동네에, 내가 사는 도시에 그곳이 있다면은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을 겁니다. 오히려 거꾸로 주변 지역에서 일부러 찾아오는 명소가 되겠죠. 자, 혹시 청약을 하시는 분들 중에 또는 투자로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두 분 다 이런, 어, 청약에 관심 있는 분들 중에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미분양 물량뿐 아니라 상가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가를 분양받고 싶은 분, 또 아파트를 분양받고 싶은 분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고 또 공생관계로 윈윈 할 수 있는 곳이죠. 앞으로 일산 고양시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을 최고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될 거라고 감히 예상해봅니다. 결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어, 모델하우스 방문 시에 미리 연락 주시거나, 어, 그냥 오시더라도 직영 이 팀 이영호 부장을 꼭 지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